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랜만에 둔촌주공 사태에 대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최근 이슈가 조합에서는 상가통합위원회를 배제하고 예전 상가 PM사와 계약을 다시 재개하려는 입장이고, 이를 위해서 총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이에 대해서 상가통합위원회는 자신들이 해체되니까 그것에 대해서 총회금지 가처분을 신청하겠다라고 벼르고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조합원당 10억 손해, 급제동, 통합상가위 상가조합원 정당한 권리다. 그래서 통합상가위는 해체 못한다. 가처분 인용 시에 공사 중단 해소 안된다 라는 것입니다. 통합상가위원회 관리 관계자는 10월 총회 총합 개최금지 가처분을 신청해 상가 관련 안건을 무력화할 것이다. 상가조합원당 15억 원가량 재산권이 침해되기 때문이다. 10월 총회는 공사 재개를 위한 총회인 만큼 가처분 인용 시 공사 중단 사태가 해소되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 법률가 한번 봅시다. 통합상가위 자문을 맡은 변호사는 상가 관련 안건이 예고된 10월 총회에 대한 개최금지 가처분 신청은 충분히 인용 가능하다고 본다. 아닙니다. 아파트 조합원들이 상가 조합원들의 부담 사항을 의결한다는 게 상식적이지 않기 때문이다. 이거 잘못 파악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에 대해 조합 관계자는 10월 총회와 통합상가위 개최금지 가처분 신청에 대해서 법률적으로 충분히 검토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스토리는 좀 아시죠? 시공사가 유치권을 주장을 했고, 시공사와 타결이 임박하자 갑자기 PM사가 나타나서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미지급 대금에 대해서 받지 못했다라는 이유로 상사 유치권을 주장을 합니다. 이 상사 유치권이 성립되는지 마는지 여부는 변론을 하고, 결국 유치권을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조합으로서는 부득이하게 통합위원회를 해체시키고 PM사하고 재계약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안건이 통합위원회 해체를 위한 정관 변경입니다. 지금 상가 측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조합이 상가 조합원의 본질적 권리를 침해할 수 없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이거는 좀 다르게 인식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먼저 안건 자체가 통합위원회의 해체입니다. 통합위원회라는 것은 자생적 단체가 아니라 정관으로 만들어진 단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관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정관으로 해체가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정관 변경을 통해서. 물론 정관 변경을 위한 가중적 정족수는 충족을 해야 되겠지만, 정관 변경을 통해서 해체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를 가지고 상가 통합위원회 해체가 부당하다라는 주장은 할 수가 없습니다. 더 나아가서 지금 상가 측에서는 자신들의 본질적 권리를 왜 조합에서, 아파트 조합에서 결정할 수 있느냐? 아닙니다. 상가와 아파트 모두 하나의 조합입니다. 물론 구성원 부분이 아파트와 상가 구분돼 있을지언정 하나의 조합원이고 단지 소수의 의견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것이지, 상가 조합원은 그 권리를 침해하는 것, 그러니까 상가 조합원의 권리와 관련된 의결을 한다 하더라도 크게 이상할 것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상가 조합원들은 자신들의 본질적 권리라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통합위원회는 정관으로 인정된 권리이기 때문에 본질적 권리 아닙니다. 본질적 권리라는 것 자체는 상가 조합원 개개인의 조합원의 지위입니다. 조합원의 지위 자체를 박탈하는 것, 그러니까 그것을 제명하는 것은 문제가 있지만 그게 아니라 정관으로 인해서 만들어진 통합위원회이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정관 변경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해체가 가능하다라고 할 것입니다. 상가 조합원이 총회개최금지 가처분 신청을 하면 인용될 가능성 제가 보기엔 크지 않습니다. 한번 사태를 지켜봅시다. 권형필 변호사였습니다.